자, 롤토체스 즐겨 하시는 분들은 이미 소식 들었을 수도 있는데 한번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 중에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까봐 한번 영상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이템이 새로 하나 나오고 그에 따라서 조합템이 8가지인가요? 7가지, 8가지라고 돼있네요. 8가지 아이템이 생겨나고 이제 대검이 조합식이 좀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요거 스파링 글로브 회피 확률 플러스 10%, 치명타 확률 플러스 10%. 요거 글로브랑 이제 요들이랑 암살자가 좀 더 버프를 받을 만한 옵션인 것 같죠? 그냥 딱 보기에는. 그 다음에 시프 글로브, 이 치명타 장갑 두 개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데 이거를 끼면은 다른 거 못 낀대요. 근데 라운드 시작하면은 임시의 두 아이템 능력을 획득한다는 게 완제품 획득이면 진짜 좋을 것 같고, 솔직히 무슨 아이템이든 좋잖아요. 합성된 거면 롤토체스는. 근데 그냥 따로따로일 것 같진 않아요. 능력은 플레이어 레벨에 비례한다고 하는 거 보면은 레벨이 높으면은 완제품 두 개 랜덤으로 그냥 시작할 때 줄 것 같습니다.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거기다가 이거 낀 애는 치명타 확률 회피율 20% 증가니까 요들이 요번에 회피율이 60%가 됐어요. 그럼 요거를 끼워준다면 80%가 되니까 회피 어마어마하게 하겠죠. 그럼 뭐 베이가를 줘도 되고 나르를 줘도 되고 되게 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신템이랑 연운, 라운드 시작할 때마다 둘 중 하나의 효과, 40% 피해량 증가 또는 타격 시 40 체력 회복. 약간 이 스파링 글러브가 치명타 장갑이 약간 로또성인가봐요, 아이템 자체가. 이거는 좋은데 요거는 결국에 원딜 같은 애 루시안한테 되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바루스 같은 애들도 좋을라나? 타격 시 40 체력 회복. 그리고 무한의 대검, 여기 이제 바뀐 거죠. 원래 대검대검이었는데 스파링 글러브랑 BF 대검으로 치명타 공격 시 200% 확률 200% 증가. 아케인 건틀렛, 신템 쓸지, 스킬의 치명타가 적용됩니다. 헐, 이거 카타리나 주면 대박인데요, 이거? 카타리나 주면 대박인데? 기본적으로 암살자들이 요번에 본섭 넘어왔는데 치명타 확률이 있어요. 6시너지면. 그러면 카타리나 스킬에 치명타 붙으면서 치명타 확률도 높으니까 이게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카타리나도? 뭐 마법사인 애들은 당연히 다 좋을 것 같고, 브랜드라든지 소리라든지. 드레이븐 도끼에도 치명타가 들어간다고?
퀵실버 글러브랑 그 조개, 다음 군중 제어 효과를 무시합니다. 5초마다 충전. 이거 원딜러한테도 좋을 것 같고 앞라인 탱커한테도 좋겠죠? 싸움꾼이나 노블에도 좋을 것 같고 귀족한테도 좋을 것 같고 좋다 이거. 얼건 체인베스트 조끼 회피 하면은 공격속도 30% 감소시키는 영역 생성. 이거는 또 뭐 방어력 비례해서 더 넓어지나? 이거 어느 정도인지 봐야겠네요. 백핸드 스테락같이 생겼죠? 거인의 허리띠, 벨트, 주문 보호막을 얻습니다. 주문 보호막을 깨트린 적에게는 긴 시간의 스턴을 줍니다. 긴 시간이면 한 4초 될라나? 롤토체스면? 이거는 도미닉경, 곡궁이랑 신템. 착용자가 죽으면 이 아이템이 다른 챔피언에게 넘어가면서 20% 치명타 확률 증가, 20% 공격속도 증가. 이거도 암살자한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약간 렝가가 가엔을 꼈을 때 죽으면 넘어가는 거면은 렝가 가엔 주면 렝가 빨리 죽잖아요? 넘길 수도 있고, 넘어갈 때마다 중첩된다고 하는 거 보면은 이제 이거를 끼고 죽으면 20% 20% 버프 받았는데 다음에 또 죽어서 다른 애한테 가면은 40% 40%가 되는 것 같아요. 오, 되게 파격적인 아이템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 다음에 뒤집개 플러스 10% 치명타 확률, 이거는 뭐 기본. 그 다음에 요들이 생겼습니다. 요들용 이제 조합템이 생겼는데 요들을 좀 밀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지금 요들이 그렇게 좋은 평가를 못 받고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신성의 검 사라지고 BF가 임시 아이템 외에는 다른 아이템 착용 불가. 처치 관여 시 그 라운드 동안 BF 대검 획득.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이거를, 아, 이거 징크스 짱인데? 이거를 낀 상태에서 킬 어시를 올리면은 이거 말고는 못 끼는데 이제 그 해당 챔피언의 BF 대검이 생기는 거겠죠? 만약에 4kill 4어시를 얻으면은 BF 대검 4개 얻으면서 이게 바로 조합되고 이게 템창에 3개가 되나봐요. 그리고 이제 라운드 끝나면 사라지고. 이거는 총잡이한테 괜찮겠다.
BF 플러스 곡궁, 신성의 검 사라진 거. 공격이 회피되지 않으며, 연사포에서 해당 효과가 삭제됐다고? 어? 타격할 때마다 대상의 최대 체력 5%만큼 고정 피해. 아, 연사포에 이제 사거리만 늘어나는구나. 이러면 진짜 요들 덱 흥할 수도 있겠다. 요들, 아니 그냥 요들을 그냥 너무 밀어주는데? 확 밀어주는데요? 뭐야? 소모품 아이템도 있어? 이 아이템은 소모품입니다. 니코의 헬프. 이 아이템을 챔피언에게 주면 해당 챔피언의 일성 복사본이 만들어져 당신의 벤치로 들어갑니다. 만약 벤치가 꽉 차면 니코는 튕겨져 나옵니다. 니코를 사용하여 3성급 챔피언을 완성시키거나, 아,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 롤토체스 뺏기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이 롤토체스에도 이런 챔피언이 있거든요. 아이템 챔피언 하나 대신해 주는 거? 아, 요거는 아, 오토체스. 아, 이오랑 완전 똑같은데? 반응은 뭐 랜덤 요소가 확실히 많고 운빨 요소가 상당히 증가하네요. 일단은 PBE 서버에서 오늘 해볼 건데 영상도 올릴 거고, 요들 당연히 요들 덱 위주로 해야겠죠? 딱 떠오르는 거는 요들 해주는 거고, 요것도 한번 써보고 싶네요. 요들 효과. 일단 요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롤토체스 해보러 가겠습니다.